안녕하세요, 뽐뽐뽐 뽀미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하면 정말 오랜만에 하죠. 네, 바로 씨디 언박싱입니다. 짝짝짝짝짝짝. 그 전에 정말 축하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 에이핑크 멤버 은지양이 또 정말 오랜만에 솔로 컴백을 했습니다. 우! 그 기념으로 제가 정말 오랜만에 씨디 언박싱을 해볼까 하는데요. 우선 직접 구매를 했고요. 총 만 사천육백 원 내고 제가 직접 산 거고요. 자, 우선 쇼핑백에 이렇게 두 개가 옵니다. 이게 브로마이드죠. 자, 이렇게 따끈따끈합니다. 우, 뜨거워! 네, 아직 비닐도 안 깠어요, 여러분들. 혹시 아직 못 보신 판다 분들을 위해서 아주 조금 어, 앨범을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어, 근데 진짜 심플하다. 아, 이 앨범 이름이 simple이어서 정말 앨범도 심플하게 냈나? 어, 정말 심플한 표정을 지으면서 정말 얄밉게 이 조그만 공간에 이렇게 살짝 웃어주는 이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까볼까요? 자. 아, 너무 빨리 까가지고 이거 구겨졌어. 아무튼 아, 이런 거 알죠? 잘못 까가지고 기스 나면 진짜 열받는 거. 자, 아무튼 이 뒤에 이렇게 이번 앨범에 들어가 있는 수록곡과 어, 타이틀 곡들 제목이 이렇게 써져 있고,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뜨든. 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우선 음, 냄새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자, 우선 이렇게 첫 번째, 와우! 정말 시원한 포즈를 하고 있는 은지 첫 표지입니다. 우선 정말 심플하게 첫 장은 흰색입니다. 여기에다가 뭐 일기를 적거나 그런 곳인가 봐요. 어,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은지 네 번째 이야기, 네 번째 앨범이에요. 솔로 네 번째 앨범인가 봐요. 오, 오, 사진 되게 잘 나왔다. 오, 유! 약간 바닷가에서 시원한 느낌. 이번 노래 들으니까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그 앨범 거기에 있는 메인 사진이에요. 이게 제일 자신에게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진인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좀 청순청순하게 많이 찍었네. 어, 이 두 번째, 어, 두 번째 옷이 나왔다. 장소는 같은데 옷이 좀 바뀌었어요. 머리도 묶었고. 오, 여기 어디야? 사막에서 찍은 것 같은데? 이게 모래사장인가? 어디예요? 대박이다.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어요? 씨지인가? 어, 근데 진짜 이런 데가 있냐고. 아, 나 물어봐야겠다. 캠핑하러 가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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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세 번째 나왔다. 어, 여기 또 바다네. 약간, 어, 이거 한 곳씩 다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어, 약간 씨디 안에 내가 있다. 이런 컨셉인가 봐요. 자, 이 컨셉 또 여기까지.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어, 어, 요, 요 무슨 느낌을 내려고 했는지 알아. 내가 지금 내가 주인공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메이크업이 약간 어두운 톤으로 간 것 같아요. 분위기는 밝지만 뭔가 메이크업이나 이런 톤, 톤 자체는 좀 다운시켜서 뭔가 좀 성숙해진 느낌이 든 것 같습니다. <laughs> 오, 너무 이쁘다. 으, 이건 약간 좀 섹시한 느낌의 섹시 청순. 네, 요런 느낌이고, 어, 사진 진짜 많이 찍었다. 여러 가지 각도로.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귀걸이가 포인트인가? 아, 이 네일 아트. 또 손을 왜, 이건 의미가 뭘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이거 정말 저는 죽어도 안 하는 네일 아트거든요. <laughs> 이게 저희 멤버들이 네일이 그 취향이 너무 달라. 이거 진짜 은지 스타일. 은지는 손에 약간 째깐째깐하게 뭘 그리는 걸 좋아해. 여기도 지금 나뭇잎을 그렸거든요. 진짜 은지 스타일. 신기해. 진짜 다 손만 보고서 난 누가 어떤 멤버인지 다 알 수 있어. 손 말고 손톱만 보고. 이거 정말 은지 스타일. 역시. 스포는 여기까지만 하고, 자, 이 뒤에 자 제가 제목을 하나씩 읊어볼게요. Simple is the best, away 후 두고 왔나봐요. 보습의 중요성, 느리게 가는 세상. 힐링 힐링한 그런 느낌인데 요즘 여러분들 많이 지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힐링하라고 은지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렸나봐요. 와, 나 말 왜 이렇게 잘해. 라디오 할 때 이렇게 했었어요. 자, 아무튼 정말 그냥 심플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알죠? 포토카드. 네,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아, 근데 이렇게 두 개, 두 가지 구성으로 아예 나눠버린 것도 좋다. 이 여기는 씨디랑 어, 또 다른 느낌이네. 어, 여기 포토카드 있다. 이렇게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었고, 열면은 이렇게 씨디가 있고, 굉장히 매끈매끈합니다, 여러분들. 다 포토카드가 있어요. 이건 다 다른 거잖아. 여친 짤! 너 일로 와볼래? 약간 이런 짤 같은데, 어, 어, 잘 나왔네. 어, 은지가 이번 앨범을 통해서 약간 일기 쓰듯이 자신의 심정이랑 이런 내용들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작은 메시지, 자신 이야기라는 걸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진 두 개, 약간 액자에다 껴놓거나 그 냉장고에다 딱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은 사진 두 개가 나왔습니다. 약간 앨범은 약간 차분한 느낌이었다면 이건 약간 통통 튀는 기분들이 있어가지고 냉장고나 뭐 차나 이런 데 꽂아두고 다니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여기다가 잠깐 보관을 해놓고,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랑 포토카드 나 이거 한 백 장 나왔는데 나랑 바꿀래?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근데 억울할만 하겠다. 같은 카드 계속 나오면은. 이거를 또 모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아무튼 저는 이 사진이 나왔고, 인테리어로 약간 진짜 집에다가 침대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얹어놔도 이쁠 것 같아. 오히려 좀 뭔가 많은 것보다 딱 그냥 심플하니까 좋네. 자, 이게 너무 궁금해. 뭐가 하나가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나만 볼까? 너무 다 보여주나?
어, 여기는 어, 이건 나만 볼래. 그럼 여기서 좀 괜찮은 부분만 한, 한 개만 딱 뽑아서 보여줄게요. 이건 약간 내가 봤을 때 자켓이 아니라 뮤직비디오 촬영하면서 약간 스틸샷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자켓이랑 느낌이 너무 다른데? 이건 약간 차분하고 이건 약간 밝거든요. 이게, 이게 내 취향인데 나는? 어떡하지? 제가 뽑는 베스트 샷을 좀 뽑아볼게요. 저는 이 장면입니다. 대충 여기에 어떤 사진들이 있을지 아시겠죠? 약간 밝아요, 톤들이 다. 내가 봤을 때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쵸? 자, 여기까지 이건 딱 한 곳만 보여드릴게요. 앨범을 보면서 가장 많이 느낀 점, 귀를 정말 많이 뚫었구나. 한 귀 한 합쳐서 한 열 개 뚫은 것 같은데 한번 세볼까요? 귀 나온 것 중에서? 와, 엄청 많이 뚫었어. 자, 하나, 둘, 셋, 넷. 자, 왼, 오른쪽이 네 개? 왼쪽은 하나밖에 안 뚫었는데? 아, 총 한 다섯 개 정도 뚫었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씨디가 있고. 자, 대망의 브로마이드! 두둔! 아, 찢어졌어요, 여러분. 아, 아, 짜증나. 오케이, 자, 우선 simple. 와우! 와우! 이제 브로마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냥 다 심플하려고 작정한 그런 <laughs> 앨범 자켓 언박싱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심플한 게 이쁘긴 하네. 오히려 너무 막 색이 많이 들어간 것보다 집에다 걸어놓고 하기에는 확실히 딱 이쁜 것 같아요. 그쵸? 네, 정말 이것만 보고도 바다를 가고 싶은 느낌이 들 정도로 네, 저는 이 브로마이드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은지 어, 씨디 언박싱 오랜만에 해봤는데 사실 언박싱 할 때마다 내가 어떻게 했나 싶어요. 지금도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은지는 제가 지금 언박싱을 하는지 모르는데 한번 전화를 해보려고요. 은지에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응, 나 촬영 중.
은지야 뭐해? 아 진짜?
어, 왜?
은지야 나 유튜브 촬영 중이야. 너의 씨디를 언박싱 중이야. 나, 내가 내 돈 주고 샀어.
아, 네 돈 주고 샀어? 내 앨범을?
어, 만 사천육백 원 주고.
만 사천육백 원 잘 고마워. 그중에 내가 몇 프로만 가져갈게.
<laughs> 그래, 나중에 밥 좀 사줘.
응, 고마워.
그래, 그래. 아니, 씨디 구성이 굉장히 심플하더라고.
응, 그지?
어, 나 일부러 팬분들한테 다 보여주진 않았고 내가 생각하는 베스트 샷들만 좀 보여줬거든?
어, 사진 어때?
아, 너무 이뻐. 어딘지 너무 궁금해서 알아봤더니 태안이래.
여기 신두리 해안사구.
어, 신두리 해안사구. 여러분, 신두리 해안사구랍니다. <laughs> 귀를 혹시 몇 개 뚫었니? 어.
그게 지금 궁금해? 여섯 개.
아, 아, 오른쪽 두 개, 왼쪽 네 개.
아니야, 오른쪽 다섯 개, 왼쪽 한 개.
오, 아, 그래?
응.
어, 네, 여러분 여섯 개라고 합니다. 아무튼, 알겠어, 은지야.
네.
짧게 한 십 초 정도만 Away 진짜 짧게 불러줄 수 있을까?
보미가 부르는 걸 듣고 싶다.
<laughs> 아니, 아니야. 나도 부를 거고, 은지가 그럼 같이 한번 불러보자.
하나, 둘, 셋, 넷, 쿵.
Away, away,
잠시도 머물지 않아.
away, away.
하루의 끝에서야.
우! 아, 여기까지만 해야 돼. 아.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랜만에 앨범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어렵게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부족하게 하진 않았나 좀 걱정이 많이 되긴 하지만 정말 정말 응원해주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어, 저도 이제 은지와 같은 멤버니까 함께 앨범을 만들어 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혼자서 앨범을 또 아이디어 생각해내고 막 작업에 참여하고 한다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전 옆에서 얼마나 고생하고 그런 걸 전 진짜 다 봐왔거든요. 진짜로 맨날 작업실에서 살더라고요. 막 보미야 이거 어때? 노래 들어봐. 미완성이기 전 때부터 저는 들어봤었는데 너무 내 취향이에요, 여러분들. 뭐 아무튼 어, 은지가 정말 파이팅해서 이번 활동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네, 은지 Away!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뽐뽐뽐 뽐이었습니다.
Away, away, 잠시도 머물지 않아. Away, away, 하루의 끝에서야.